천순영 시의 시간을 갉아먹는 누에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먹지 않으려고 입을 꼭 다물고 손을 내저어도 얼굴을 돌려도 어느새 내 입속으로 기어들어와 목구멍으로 스르르 넘어가 버리는 시간. 오늘도 나는 누에가 뽕잎을 먹듯 사각사각 시간을 갉아먹고 있다. 쭉쭉 뻗어나간 12가지에 너울너울 매달린 360이파리를 다 먹어치우고 이제 5잎이 남아있다. 퍼렇게 얼어붙은 하늘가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이제 365일의 잎사귀 중에서 오늘과 내일이라고 하는 두 개의 이파리만 2012년이라고 하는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마지막 주일 또 마지막 날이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에 다가오는 그런 단어들인데 이제 마지막 남은 두 날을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짐승과 다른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아보면서 돌아온 삶을 결산하고 부족한 것들을 깨닫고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지혜가 사람들에게 있고 또 이러한 것들이 반복되면서 사람들은 어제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2012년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생을 결산하는 자처럼 서 있어서 우리의 부족함을 떨쳐버리고 2013년도에는 하나님 앞에 더 아름다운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창세기 47장을 읽다 보면 <clears throat> 거기에 야곱이 바로왕 앞에 서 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왕 앞에 서 있을 때 바로왕이 야곱에게 묻습니다. 네 나이가 몇 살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야곱이 바로왕에게 말합니다. 제 나이가 130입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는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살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30년의 세월 얼마나 오래 살은 것입니까? 그런데 그가 말하기를 내가 살아온 130년의 생애는 파란만장한 험악한 인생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나이가 몇 살이냐 라고 묻는 질문은 단순히 나이가 몇 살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다르게 생각하면 그 연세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그 나이가 되도록 살아오는 동안에 무엇을 하고 살았냐라고 묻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내 인생의 이력서가 뭐냐 그 말이죠. 하나님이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실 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이력서가 어떻게 되냐, 신앙의 이력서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나님이 물으실 때 저나 여러분들이 부끄럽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마 이렇게 내 나이가 몇 살이냐, 내 인생의 이력서가 어떻게 되냐라고 묻는 그 바로왕의 질문에 대해서 야곱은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을 겁니다. 쌍둥이의 동생으로 태어나서 형에게 늘 이렇게 눌려 살았습니다. 형은 아주 힘이 좋고 사냥을 잘하는 자였지만 자기는 계집아이처럼 남자처럼 힘을 쓰지 못하고 늘 집안에서 양이나 이렇게 돌보는 자였습니다. 자기 형의 장자권을 뺏고 싶어서 마음속에 늘 욕심은 있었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자기 형에게 팥죽 한 그릇을 주고서 장자권을 빼앗아오는 그런 비열한 짓도 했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죽기 전에 두 아들을 불러가지고 내게 별미를 만들어 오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때 형 에서는 좋은 고기를 대접하려고 산으로 사냥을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그 틈을 타가지고 야곱은 자기 어머니와 함께 이렇게 마음을 모아가지고 염소 새끼 두 마리를 잡아가지고 요리를 잘 해가지고 앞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아버지를 속여서 모든 축복을 다 빼앗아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이제 형 에서가 알게 되었고 야곱은 겁이 나니까 그 아버지의 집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망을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도망을 가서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20년 동안이나 아주 모진 고생을 했습니다. 죽을 만큼의 고생을 하다가 간신히 간신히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그는 20년 후에 나머지 후반 6년 동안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많은 부를 얻게 되었습니다. 4명의 아내가 있었고 11명의 자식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모든 걸 다 정리해서 고향 땅으로 내려가다가 얍복강에서 자기 형 에서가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강 건너편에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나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을 겁니다. 가슴이 답답했을 겁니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것 같았을 겁니다. 자기는 자기 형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니까 죽어도 그만이지만 자기 아내와 아들들, 자식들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또 자기가 죽으면 아내와 동생들이 노예처럼 살아갈, 아들들이 노예처럼 살아갈 것을 생각하니 기가 막혔을 것입니다. 그때 야곱이 깨달았을 겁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외삼촌의 집에서 그렇게 고생을 해서 내 나름대로 그렇게 애쓰고 땀 흘리고 수고해서 많은 재물을 얻어놓고 가정을 제대로 꾸미고 자식을 놔두고 낳고 이제 자랑스러울 만큼 어느 정도 내가 무언가를 얻었지만 그 모든 건 한순간에 다 사라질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루라도 살아갈 수 없다. 이것이 아마 야곱의 삶 속에서 느끼는 신앙이었을 것입니다. 얍복강 사건이 있은 뒤에 형과 극적으로 화해를 하고 길을 떠나다가 세겜 지역에 있는 세겜 지역의 족장, 그 세겜이라는 자가 자기의 야곱의 딸 디나를 성적으로 이렇게 범하지요. 그 사건으로 서로 이렇게 결혼을 하고 화해를 맺으려고 했지만 시므온과 레위가 그 세겜 족장과 그쪽의 남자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아주 비참한 살인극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 후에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 안정된 생활을 하는 것 같았지만 막내 아들 베냐민을 낳으면서 사랑하는 아내 레아 빌하가 죽고 말았습니다. 아내를 잃은 슬픔 속에서 이제 고통 속에 살아갔는데 그러다가 조금 조금씩 또 생활이 안정되는 듯 했지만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아들들로부터 들었습니다. 물론 죽은 건 아니었지만 다른 아들들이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기면서 아들이 죽었다고 거짓말을 했으니까 아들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죠. 그것만이 아니라 자기 인생의 말년에 7년 동안 대기근이 일어났습니다. 양식이 있어도 그것은 끝이 났고 더 이상 양식을 구할 수가 없어서 죽음의 고비와 고통을 계속 보내게 되었습니다. 대기근을 지나가면서 양식을 사러 애굽으로 아들들을 보냈더니 처음에는 시므온이라고 하는 아들이 애굽에 붙잡혀서 감옥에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두 번째 양식을 사러 보냈더니 이번에는 그 맨 나중에 나왔던 베냐민 그 아들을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안 데리고 오면 양식을 못 팔겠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베냐민을 보내면서 또 요셉도 죽었는데 베냐민까지 죽으면 어떻게 하나라는 불안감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야곱은 죽었던 요셉이 살아있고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자기와 가족을 다 애굽에 내려와 살라고 했을 때 그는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은 이렇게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우여곡절이 계속 있었습니다. 파란만장한 삶이었습니다. 마치 어떤 영화의 이야기처럼 그의 생은 어느 날 하루도 그렇게 평탄한 날이 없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그런데 야곱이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니까 130년 동안 자기가 살아왔던 세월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단 하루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걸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바로왕을 만나러 들어갔을 때 먼저 야곱이 바로왕을 향하여 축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본래 축복이라고 하는 건 왕이 그 찾아오는 신하나 그 자기 밑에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야곱은 이해되지 않게 바로왕을 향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헤어져 나올 때도 바로왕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고 나오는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랬을 겁니다. 야곱의 생각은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바로가 왕의 자리에 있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리 거대한 제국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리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가문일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세상을 다스릴 만한 통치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나이가 몇 살이냐? 내 인생의 이력서가 무엇이냐? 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 앞에서 야곱은 깊이 생각을 했을 테고 자기 인생을 결산하며 돌아보게 하는 질문이었던 것을 그는 깨달았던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 살아온 인생의 세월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오늘 아니면 내일 올해 마지막이 가기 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의 인생을 결산해보자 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드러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때 부끄러움이 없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런 이야기지요. 주인이 먼 길을 떠나가면서 종들에게 재산을 이렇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한참 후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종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결산해 보자. 내가 너희들에게 맡긴 것들이 있는데 이제 계산해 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충성된 종들이 주인 앞에 당당하게 나갔습니다. 주인님, 여기에 10개 달란트를 돌려드립니다. 주인님, 여기 4개의 달란트를 돌려드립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주인은 충성된 종들을 보고 너무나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그들을 칭찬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들아, 너희들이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고 큰 일을 더 맡길 거다. 그리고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 충성된 종들은 인생을 결산하는 데 있어서 성공했던 것입니다. 남는 장사를 한 겁니다. 흑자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주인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드렸습니다. 결산의 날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마 이 달란트를 받았던 자들이 장사하다가 어떨 때는 손해도 보고 어떨 때는 이득을 남겼을 겁니다. 장사할 때마다 다 성공하진 않았겠지요. 그러나 마지막 인생의 결산을 할 때는 그 주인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자로 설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주인을 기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주인의 부르심에 대해서 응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그들은 주인이 그것을 맡긴 뒤에 바로 가서 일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달란트를 맡기자 그들은 이것으로 무엇을 해야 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고민을 하고 결정한 다음에 최선을 다해서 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세월을 아끼면서 시간과 촌각을 아끼면서 열심히 일했다는 것입니다. 기회를 선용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들은 부지런했습니다. 장사하여 남겼다라고 하는 것은 부지런히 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부지런하십니다. 새벽 시장을 봐가지고 준비를 합니다. 오전 내 음식을 준비하고 이제 점심때쯤 손님들이 찾아오면 준비한 음식을 이제 내놓고 그들에게 맛있는 음식으로 정성스럽게 이렇게 내놓으면서 또 그들이 친절하게 서비스를 합니다.
옷을 파는 분들은 이제 동대문 시장 같은 데 가면 새벽 1시, 2시에 물건을 사가지고 지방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것을 또 다 분리하고 정리를 해서 자기 상점에 옷을 이렇게 걸어놓고 물건을 팔지 않습니까? 부지런해야 되는 것입니다. 문을 늦게 열면 장사할 수가 없습니다. 물건이 나쁘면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이 달란트를 받았던 자들은 부지런했습니다. 잠언 10장 4절 말씀에도 기록하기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을 부지런히 놀리는 자가 부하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부지런했던 거죠. 게으른 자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느 때까지 눕겠느냐? 어느 때까지 내가 잠을 깨어 일어나겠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라고 하면 빈궁이 강도처럼 찾아오고 곤핍이 군사처럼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으르면 안 된다는 거죠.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이 달란트를 받았던 사람들, 5달란트, 2달란트 받았던 사람들은 부지런하고 열심히 힘을 다해서 장사하여 이분을 남겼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주님을 섬기며 살아오셨지만 새해에도 더 부지런하시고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일 예배 시간에도 웬만하면 늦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너무 눈이 많이 와서 일찍 오시다가도 늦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웬만하면 여러분 예배에 늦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나오셔서 충성되게 예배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올해 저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게으르게 했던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지 않은 것들이 있었다면 오늘과 내일 주님 앞에 회개하고 정리하셔서 새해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하게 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 사업을 시작을 하는데 미국에 있는 친구에게 넥타이를 선물을 받았다 그럽니다. 근데 그 넥타이에 거기에 영문자로 YCDNOYA 이렇게 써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단어인가 사전을 찾아봤더니 그런 단어는 사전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고 전화를 걸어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선물을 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도 이렇게 사업을 하고 일을 하다가 너무 힘들 때 어느 글귀를 보고 아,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생각하며 좌우명을 삼아서 넥타이에다 이렇게 새겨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런 말인데 You can do nothing on your armchair 라는 단어, 그 문장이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사업을 하려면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부지런히 발로 뛰어다녀야 된다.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것을 평생의 좌우명으로 삼고 그의 사업을 크게 일으켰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도 게을렀다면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갔다면 저나 여러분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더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 아니라 새해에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맨 마지막에 쓴 편지였습니다. 죽기 직전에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쓴 편지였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을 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죽음 앞에 담대했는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라고 말했습니다. 떠날 시각이 가까워졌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죽음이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음이 가까웠는데 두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미 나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전제처럼 다 부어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제라고 하는 것은 희생제사를 드릴 때 제단 위에 짐승을 잡아 태우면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그 나쁜 냄새를 잡아주기 위해서 그 위에 포도주를 붓는 의식을 전제라고 합니다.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삶 전체를 마지막 포도주 한 방울까지 그 희생제물에 부어드리듯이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부어드렸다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떠날 기약이 시간이 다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어떻게 죽을지 자기는 몰랐을 거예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을 수도 있고, 사자들의 밥이 돼 죽을 수도 있고, 장작더미에 올라가 불이 타 죽을 수도 있고, 목이 잘려 죽을 수도 있었어요. 그것은 뻔한 일이었어요. 며칠 뒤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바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죽음 뒤에 하나님이 자기를 세워 면류관 씌워줄 거라는 담대한 고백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선한 싸움을 싸웠다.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고 계신다고 담대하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바울처럼 죽도록 충성을 다한 대가가 오래 사는 장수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주님 앞에 충성되게 살아갔는데 그가 무슨 건강의 축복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아시다시피 평생 동안 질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했는데 그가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장가를 잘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평생 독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충성을 했는데 사람들에게 존귀와 명예를 얻은 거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죽기 직전에 모든 사람들이 다 바울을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세상에서 왕이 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비참하게 죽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외곽에서 목이 잘려 순교를 당했거든요. 그러나 바울은 죽음 넘어서 바라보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내가 죽어도 나는 부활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은 그날부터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텐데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기다리고 계시다가 의의 면류관을 씌워준다고 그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위대한 바울의 선언이 여러분들의 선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을 살아오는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누구나가 다 부끄러운 일이 많고 하나님 앞에 서면 다 허물이 많고 하나님 앞에 서면 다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할 것을 다 회개하고 새날 새롭게 출발하는 거룩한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독일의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독일의 바이에른 지역의 룩셈부르크 왕가의 하인리 7세가 황제였습니다. 근데 하인리 7세 황제가 비서실장을 루트비히라고 하는 공작을 세웠습니다. 근데 비서실장으로 일을 잘하니까 그 하인리 7세가 그 루트비히라는 사람을 총리로 세워주었습니다. 그 루트비히 공작이 총리로 아주 충성되게 잘했습니다. 나라도 잘 이렇게 다스리고 백성들의 마음에도 흡족했는데 어느 날 자기도 모르게 교만해지기 시작하니까 방탕해지고 포악해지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아도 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루트비가 사냥을 하다가 숲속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숲속에 조그마한 예배당이 있었습니다. 왜 사람들이 그런 데 가다가 예배당 보면 다 들어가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루트비가 그 조그마한 예배당에 들어가서 앉아서 이렇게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하고 눈을 딱 뜨고 이렇게 앞을 쳐다봤는데 강단 앞쪽에 십자가가 있는데 그 앞으로 하늘에서 빛이 쭉 떨어지는 것 같고 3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걸 보았습니다.
아무리 다시 눈을 뜨고 봐도 그 숫자는 보이지 않는데 마음속에는 분명하게 그 3이라고 하는 숫자가 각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기에 예배당에 앉아있다가 곰곰이 이게 무슨 숫자일까? 왜 하나님이 나한테 저런 숫자를 보여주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하도 포악하고 악하게 살았으니까 3일 만에 너 죽는다, 그런 얘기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3일 후에 죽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습니까? 그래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3일 동안을 천사처럼 살았습니다. 그 포악했던 인생을 다 버리고 왕에게, 국민들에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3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했죠. 아, 그러면 3일이 아니라 3개월인가? 라고 생각을 하고 석 달 동안 또 열심히 천사처럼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주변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가정이 천국처럼 변하고 자기를 만나는 신하들 주변이 기쁨이 가득하기 시작하고 나라가 천국처럼 변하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손가락질 하더니 이제는 손가락질하는 게 아니라 그를 칭찬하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아침에 눈을 뜨면 죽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루트비라고 하는 사람이 또 생각을 했습니다. 아, 3이라는 숫자는 3일도 아니고 3개월도 아니고 3년인가 보구나. 그래서 열심히 3년 동안 천사처럼 나라와 백성들을 잘 섬겼습니다. 3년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3년이 끝났을 때 루트비 총리 자기가 죽은 게 아니라 자기가 섬기고 있던 하인리 7세 황제가 죽었습니다. 하인리 7세 황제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없어서 후계자가 없었는데 그가 죽으면서 유언을 했습니다. 루트비 총리를 다음 황제로 세우면 좋겠다고. 모든 신하들이 받아들였습니다. 국민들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루트비는 1314년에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로 올라서서 33년 동안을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를 결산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적자 인생을 살지 말고 흑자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재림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믿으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오셔도, 내일 주님이 오셔도, 눈이 오는 날 주님이 오셔도, 비가 오는 날 오셔도, 천둥번개가 몰아쳐도, 세상이 다 무너지고 환난이 있어도 주님이 지금 오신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최선을 다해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믿음을 지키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생 결산을 하자고 할 때 주님 앞에서 흑자 인생을 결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굽어 살피시고 날마다 지혜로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흑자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의의 면류관 받았을 수 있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